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. 오늘 새벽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습니다. 국민주권 정부에 있어 가장 중요한 대외 변수는 남북관계 그리고 한미 관세 협정이었습니다. 그중 한미 관세 협정이 일단락되었습니다. 우리 경제의 가장 큰 불확실성이 제거되었습니다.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미국 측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와 기한 압박, 국내 내란 잔당들의 억측과 가짜뉴스로 협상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밤낮으로 힘쓴 정부의 노고에 치하드립니다. 미국 관세를 우리 경쟁국 이하로 협상해 앞으로 적어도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게 된 점 평가합니다. 다만 시장 개방 확대로 다른 분야에서 피해자가 다른 분야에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각 부처에서는 시장 개방에 따른 피해와 시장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후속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혹시라도 농업 분야가 협상에서 다시 다뤄진다면 이는 식량 주권 그리고 미래가치 산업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. 대책 마련 과정에서는 정부의 일방적 논의가 아니라 시민사회, 학계, 당사자들과 머리를 맞대야 할 것입니다. 국회도 지원 대책 수립에 즉각 나서야 할 것입니다. 조국혁신당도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최근 어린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티니핑 시리즈입니다. 이백 개가 넘는 요정 캐릭터의 이름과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무슨 무슨 핑 이렇게 부릅니다. 요즘 국민의힘 인사들을 보면 사랑스런 티니핑이 아니라 지옥에서나 볼 지옥핑 같습니다. 당직자 정강이 걷어차고 돌아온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폭행핑, 독립운동가를 일본 국적이라고 하, 하던 김문수 전 장관은 친일핑, 탄핵 반대를 외치는 장동혁 전 의원은 탄반핑입니다. 칠공공에 팔공팔공, 아닙니다. 팔공공에 칠공칠공, 어, 통화 기억 안 난다는 주진우 의원은 망각핑, 혁신 외치다 발 빼는 안철수 전 대표는 철수핑입니다. 이들 모두 지도부가 되겠다고 나섰습니다. 그뿐이 아닙니다. 윤석열 지지 여부를 따지겠다는 감별핑 전한길 씨, 초고속 사면받고 구청장 후보로 나와 떨어진 사면핑 김태우 씨, 입만 열면 무리를 빚어온 김재원 전 최고위원과 김소연 변호사, 류여, 류, 류여해 전 최고위원 등 막말핑들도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. 한 줌의 지지층만 바라보며 극우 경쟁을 벌이는 꼴이니 국민이 이들을 야당으로 인정할지 의문입니다. 아무리 둘러봐도 국민의힘은 고쳤을 수 없는 정당입니다. 나중에 극우핑, 내란핑들로 지도부를 구성해 대한민국 방해만 놓지 말고 조심하게 특검 수사 잘 받길 바랍니다. 어차피 위헌정당 해선 심, 해산 심판을 받아 모두 해체핑들이 될 것이니 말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